지면에서 수직으로 올라갔을 때 공이 당연히 중력 때문에 떨어질 거야. 그래서 얘는 화살표가 순서대로 시간 따라 갔을 때 내려온다는 걸 그림으로 표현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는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겠지. 만 지금은 수학적으로 식을 세우려고 과정을 그림으로 표현해 준 거야. 지금 문제에서 말한 엑스 투 하고 높이가 있을 때 이 시간과 높이가 대입을 하면 식이 나올 것이고, 높이를 문제에서 문자가 없지만 내가 문자 y라고 주면 시간 엑스 투에 대해서 y 미터의 관계식이 y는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십 엑스라고 이차 함수로 설명할 수가 있지. 함수란 말 안 하지만 여기서는 방정식이지. 처음으로 끊고, 원래는 함수 여기까지. 함수인데 높이가 처음으로 육십이 된다는 것은 올라갈 때 육십도 있고 내려올 때 육십 두 개가 있잖아. 그래서 처음은 올라갈 때 얘기하는 거야. 그림으로 표현한 게 처음은 올라가는. 그래서 이 차식이니까 두 개 나오거든. y가 육십일 대 x 중에서 올라갈 때를 찾으란 거야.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에 사십 엑스가 되고요. 얘를 이항을 하면 오 엑스 제곱에 빼기 사십 엑스 플러스 육십이 영이야. 방정식은 반드시 y가 없어야 되고 네모 이퀄 영이 돼야지 방정식이 돼. 요 식을 세우고 일을 줄여서 식 세우기 라고 부르고 이항을 했더니 방정식이 모양이 되고, 그리고 나서 나누기 오를 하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크로스 그래서 육이가 되고 음수 마이너스 이 식은 일 엑스 빼기 육이랑 일 엑스 빼기 이가 영이라고 적을 수가 있고요. 그때 일 차식 하나 육, 이 영 될 때랑 이가 영 될 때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지. 그때 x는 초, 그러니까 시간이야.
그러면 이 이랑 육이라는 게 두 개 생기는 게 올라갈 때 이 초, 내려올 때 육 초가 되겠지. 그래서 여기서 시작할 때는 영 초라고 보고 이 초가 됐다가 올라가서 최고점을 찍고 내려오니까 육 초가 된 거야. 처음으로 육십이 되는 것은 공을 쏘아 올린 몇 초냐 물었으니 이 초가 되겠지.